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자, 오늘, 자, 어딜까요? 오늘은, 자, 따라해봐. 명한대. 명한대. 12, 8가. 12, 8가. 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가 있어요. 명사를 한정해 준 게 한정사야. 명사를 대신해 준 게 대명사야. 그래서 인칭대명사, 지시대명사, 부정대명사, 부분대명사가 있었어요. 자, 12시제로 넘어옵니다. 12시제는 몇 개가 있냐? 시가 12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수동이 8개가 있어. 자, 가정법이 5개가 있어. 5패턴. 거기다가 5 부과해 주세요. 따라해보세요. 5 부과해 주세요. 자, 요 문제인데 우리가 시제를 풀 때 이거로 풀었어요. 제정신이냐? 이거로 풀었어. 하다 보니까 나는 내일 집에 갔었어요. 나는 어제 집에 갔을 거예요. 갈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게 어떻게 문제가 나온다 해서 저희가 포인트를 거기서 잡았어요. 자, 그러면 오늘, 자, 오늘은 뭘까요? 67패턴 한번 이거 띄워주세요. 오늘은 따라합시다. 자, 준동사. 따라합시다. 준동사. 자, 그래서 보시면, 자, 보면 준동사 보면 눌러주세요. 명한대 시작. 명한대 12, 8가 투동불 형부비 전적관. 자, 그럼 여기거든. 자, 명사는 명사, 한정사, 대명사, 12시제 팔송, 가정법까지 왔어요. 자, 그럼 여기인데 to부정사예요. to부정사. 자, to부정사. to부정사 준비되셨습니까? 네. 자, 한, 동들 to 안 돼. 자, 시작. 한동들 to 안 돼. 자, 들어보면서 한동들 to 안 돼. 자, 시작. 한동들 to 안 돼. 내가 고등학교 때까지 멍타였어요. 멍타. 나는 수업 시간에 멍 때리는 걸 너무 잘했어. 그래갖고 멍 때리다가 밥만 먹을 때만 살아나요. 그리고 대학교 때도 그랬는데 군대 갔다 와서 공부를 하니까 아, 내가 수업을 이해를 못 하는구나. 그래갖고 어떻게 했냐면 수업을 듣고 이제 포인트를 잡는 걸 했어요. 그게 나한테 지금 실력이 된 거야. 그래서 쫙 보니까 한동들 to 안 돼. 두 번째 뭐예요? 진가를 기억하라. 시작. <coughs> 자, 세 번째 뭘까요? 사역동사와 지각동사는 예외다. 자, 끝. 자, 한동들 to 안 돼. 한 문장에 동사가 두 개 나올 수 없어서 쓴 게 뭐야? 에? 에? 뭐라고요? to부정사. 자, 진주어 가정법을 기억하라.